요즘 로봇 산업 정말 뜨겁죠? 그 중심에 있는 기업 중 하나가 바로 에스비비테크입니다. 오늘 분석에서는 이 회사의 가장 최신 성적표를 보면서 미래 성장 가능성과 현재의 재무적 현실, 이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한번 깊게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과연 에스비비테크는 로봇 시대의 진정한 승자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좀 위험한 꿈에 그치게 될까요? 자, 우선 이 회사가 속한 시장의 크기부터 한번 보세요. 정밀 감속기, 이른바 하모닉 드라이브 시장인데요. 와, 잠재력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이천이십팔 년이면 일조 원이 넘는 시장이 된다는 건데 이 기술이 미래 산업의 거의 뭐 심장 같은 역할을 한다는 뜻이겠죠? 그런데 진짜 중요한 질문은 이거 아니겠어요? 이 엄청난 기회의 파도를 과연 에스비비테크가 탈 수 있을까? 지금부터 이 회사의 성적표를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그 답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볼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실적부터 냉정하게 보고요. 재무 상태는 어떤지, 또 미래 전략과 숨어있는 위험은 뭔지 균형 있게 훑어본 다음에 마지막에 투자 포인트를 딱 정리해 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첫 번째 순서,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입니다. 가장 따끈따끈한 성적표로 회사의 현재 위치를 정확하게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이 그래프 한번 보시죠. 먼저 왼쪽 두 개 막대에 주목해 주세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매출이 이십억 원, 작년 같은 기간보다 거의 두 배나 뛰었어요. 와, 성장세 정말 인상적이죠? 근데요, 바로 옆 세 번째 막대를 보면 얘기가 완전 달라집니다. 영업손실이 이십일억 원이에요. 매출이 늘어나는 속도보다 돈 나가는 속도가 더 빠르다는 건데 이게 과연 더 높이 뛰기 위한 성장통일까요? 아니면 뭔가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걸까요? 그렇다면 이 매출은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누적 기준으로 보니까 핵심 부품인 로보 베어링이 한 이십팔 퍼센트로 비중이 제일 크고요. 그리고 미래 먹거리로 꼽히는 감속기 부문이 한 이십이 퍼센트 정도로 그 뒤를 바짝 쫓고 있네요. 주력 제품들이 비교적 고르게 매출을 내고 있다는 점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이 회사의 야심찬 계획들을 뒷받침해줄 돈, 재정적인 기초가 과연 튼튼한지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재무 건전성과 현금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주 냉정한 현실과 딱 마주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까지 누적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육십억 원. 이게 쉽게 말해서요, 회사가 주력 사업으로 돈을 벌기는커녕 오히려 육십억 원이 넘는 현금을 계속 쓰고 있다는 뜻입니다. 성장기업 초기에 뭐 그럴 수 있죠. 근데 이 현금 소진, 즉 캐시 번의 규모와 기간은 우리가 반드시 주목해야 하는 지표입니다. 재무 안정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숫자 두 가지를 보시죠. 일 년 안에 갚아야 할 빚에 비해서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이 얼마나 되냐, 이걸 보여주는 유동비율이 영 점 오일입니다.
보통 이게 일은 넘어야 단기적으로 돈 갚는 데 문제가 없다고 보거든요. 현재로서는 자금 압박이 좀 있을 수 있겠다 싶죠. 또 자기 돈에 비해 빚이 얼마나 많은지를 나타내는 부채 비율은 이백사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빚이 자기 돈보다 이 점 사 배나 많다는 뜻입니다. 재무 레버리지가 상당히 높은 수준이죠. 자, 지금까지는 좀 무거운 숫자들을 봤습니다. 하지만 모든 이야기에는 다른 면이 있는 법이죠. 이제부터는 에스비비테크가 꿈꾸는 미래, 그들의 비장의 무기는 과연 무엇인지 본격적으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에스비비테크의 가장 강력한 무기, 바로 이 기술력입니다. 로봇의 아주 정밀한 움직임을 제어하는 핵심 부품, 이 하모닉 감속기를 순수 우리 기술로 개발했다는 점. 이건 단순히 기술적 성과를 넘어서요, 우리나라 로봇 산업 전체의 공급망 안정에 기여하는 엄청난 전략적 가치를 갖습니다. 이게 바로 이 회사의 경제적 해자, 그러니까 경쟁사들이 쉽게 넘볼 수 없는 진입장벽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회사는 이 기술력을 바탕으로 아주 명확한 네 가지 성장 전략을 밀고 있습니다. 첫째, 국내 대형 협동 로봇 회사들을 고객사로 확보하고요. 둘째, 부품 공급 안정이 중요한 방산 분야로도 넓히고요. 셋째, 앞으로 커질 서비스 로봇 시장도 미리 준비하고, 마지막으로 거대한 중국 시장을 포함한 해외 진출까지 아주 체계적인 접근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이게 그냥 계획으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보시는 것처럼 공장에서 쓰는 산업용 로봇, K방산의 주역들, 그리고 초정밀 기술이 필요한 반도체 장비에 이르기까지 에스비비테크의 부품들은 이미 미래 산업의 가장 중요한 현장에서 실제로 쓰이고 있습니다. 기술이 실제 산업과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아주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하지만 이렇게 장밋빛 미래로 가는 길이 마냥 순탄하기만 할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성공으로 가는 길목에는 분명한 장애물들이 있습니다. 투자자라면 반드시 확인해야 할 위험 요인들 지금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결정적인 위험 신호 중 하나가 나옵니다. 미래 성장 동력인 감속기 생산 라인의 가동률이 고작 육 퍼센트대에 머물러 있어요. 미래 수요를 보고 생산 능력을 잔뜩 갖춰놨는데 아직 그 설비들이 거의 다 쉬고 있다는 뜻입니다. 아니, 이렇게 큰 공장을 지어놓고 왜 십 퍼센트도 못 돌리고 있을까요? 현재 수요가 회사의 기대를 전혀 따라오지 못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고요. 이건 수익성 개선에 정말 큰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정리하자면 핵심 리스크는 이렇습니다. 영업을 통해서 현금을 벌지 못하고 계속 까먹고 있다는 점, 매출의 삼십칠 퍼센트가 넘는 막대한 연구개발비 부담, 그리고 방금 보신 것처럼 핵심 제품의 낮은 가동률, 여기에 높은 빚과 단기적인 유동성 문제, 그리고 이 모든 걸 극복하고 계획을 성공시켜야 하는 본질적인 실행 리스크까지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과제들입니다. 자, 이제 모든 조각들을 모아서 큰 그림을 완성해 볼 시간입니다. 기회와 위험, 그 사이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을까요?
에스비비테크에 대한 투자는 결국 이 두 가지 시각의 대립으로 요약됩니다. 긍정적으로 보는 쪽은 폭발적인 시장 성장과 회사의 독보적인 기술력, 그리고 명확한 전략에 주목하는 거고요. 반면에 부정적으로 보는 쪽은 계속되는 적자와 불안정한 재무구조, 그리고 수요가 증명되지 않은 이 낮은 가동률을 지적하면서 이건 너무 미래 가능성에만 의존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비판하는 거죠. 회사의 보고서에 담긴 이 한 문장이 사실 모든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결국 에스비비테크의 성패는 국내 대형 고객사들을 확실하게 잡아서 자신들의 기술을 시장의 표준으로 만드는 데 달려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 회사가 지금 사활을 걸고 있는 가장 중요한 과제인 셈이죠. 그래서 최종 질문은 이것입니다. 과연 기술이라는 이 멋진 날개가 재무라는 이 무거운 족쇄를 끊고 하늘로 날아오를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답이 바로 에스비비테크의 미래 가치를 결정하게 될 겁니다.